효과 빠른 부동산 Hot 뉴스. 부동산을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Hot 뉴스 시간입니다. 팔월 둘째 주의 첫 소식부터 만나보시죠. 정부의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 도입이 다가오면서 강남 재건축 시장에 일억 원 이상 떨어진 급매물이 등장했습니다. 오일 공인중개사업계에 따르면 강남 대표 재건축 아파트인 은마아파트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미터가 십구억 원의 급매물로 나왔습니다. 지난 유월 말 십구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된 후 지난달에는 호가가 이십억 원 이상으로 뛰었던 아파트입니다. 정부는 이르면 이번 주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 도입을 골자로 한 부동산 대책을 발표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재 분양가 상한제 적용 기준은 최근 일 년간 분양가 상승률이 물가 상승률의 두 배 초과이거나 직전 이 개월 청약 경쟁률이 오 대 일 초과인 경우, 그리고 삼 개월간 주택거래량이 전년 동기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 증가 등의 경우입니다. 지방 부동산을 대표하는 부산, 울산, 경남 부동산 경기 침체가 장기화되고 있습니다. 이일 케이비국민은행 부동산 리브온이 올 상반기 지역별 경쟁률을 조사한 결과 전국의 일 순위 청약 경쟁률은 십삼 점 팔칠 대 일을 기록했습니다. 서울은 이보다 조금 더 높은 십육 점 칠오 대 일을 기록한 가운데 부산은 오 점 영일 대 일, 울산은 사 점 팔이 대 일, 경남은 삼 점 칠팔 대 일을 보였습니다. 일 순위 청약률로 보면 어느 정도 선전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지만 오히려 양극화는 더욱 심해졌다는 분석입니다. 실제 올 상반기 부울경에 분양된 아파트 단지는 총 스물세 개 단지였으며 이 중 일 순위에서 청약이 마감된 단지는 단 여덟 곳에 불과했습니다. 분양시장에 대한 규제 강화 기조가 이어지는 가운데 이달 분양 물량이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네 배 이상 증가할 전망입니다. 부동산 정보 서비스 직방이 올 팔월 분양 예정 아파트를 조사한 결과 전국에서 서른아홉 개 단지 총 삼만 육천팔십칠 가구가 공급될 예정입니다. 이 중 일반 분양분은 이만 팔천백사십삼 가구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해 총 가구 수는 삼백이십팔 퍼센트, 일반 분양은 삼백구십구 퍼센트가 증가한 수준입니다. 전국에서 공급하는 삼만 육천팔십칠 가구 중 이만 오천오백이 가구가 수도권에서 분양을 준비 중입니다. 이 중 경기도가 만 구천칠십이 가구로 계획 물량이 가장 많습니다. 지방에서는 만 오백팔십오 가구의 분양이 예정돼 있습니다.
중소형 아파트의 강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고강도 대출 규제로 자금 계획에 차질이 생긴 수요자들이 상대적으로 집값 부담이 적은 중소형 아파트로 눈길을 돌리고 있기 때문으로 풀이됩니다. 이일 주택업계에 따르면 올해 상반기 전국에서 거래된 아파트 매매 거래 건수 총 십구만 팔천백팔십이 건 가운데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중소형 아파트 거래 건수는 십칠만 이천사백삼십사 건으로 전체 거래량의 약 팔십칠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건설사들도 중소형 면적 비율이 높은 물량 위주로 신규 분양에 나서고 있습니다. 대표 사업장으로는 부시개수 범박재개발 일루미스테이트, 광주 고산 일 지구 씨원블록 오포더샵 센트럴포레, 김포 마송지구 비육블록 이편한세상 김포 로얄 하임 등이 있습니다. 앞으로 온라인 부동산 중개 사이트에 허위 매물을 올리거나 과장 광고를 하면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받게 됩니다. 오일 김현아 자유한국당 의원에 따르면 최근 열린 국회 본회의에서 이 같은 내용이 담긴 공인중개사법 일부 개정 법률안이 통과됐다고 전했습니다. 이번에 국회에서 통과된 개정안은 김 의원이 발의한 개정안을 비롯해 다른 의원들이 대표 발의한 개정안 다섯 건을 국회 국토교통위원회에서 취합한 대안입니다. 개정안에는 중개 대상물에 관한 거짓 과장 광고를 금지하고 이를 어길 경우에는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한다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복잡한 부동산, 한뉴스와 함께라면 어렵지 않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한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를 핫하게 합니다.